오늘은 휴양지 여행 짐싸기 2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내일 가족여행으로 필리핀 보홀로 여행 가게 되어가지고 한번 또 캐리어에 같이 짐을 싸면서 또 어떤 거를 챙겨야 되고 어떤 거를 가져가면 좋을지 한번 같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으로는 옷을 먼저 싸도록 할게요. 이번에 좀 가져갈 만한 그런 옷들이 좀 많아가지고 옷을 한번 채우고 그 다음에 물건들을 챙기는 쪽으로 해가지고 짐을 싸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초록 색깔 나시예요. 이거는 되게 니트 재질인데 엄청 시원해가지고 뭔가 바람이 송송 들어와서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니트 하나 가져가고, 그리고 이거랑 같이 이렇게 치마 바지인데 같이 입으면 뭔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니트랑 이렇게 치마 바지랑 같이 가져갈 거예요. 이거는 안에 이렇게 바지가 있어가지고 속바지가 있어서 뭔가 치마지만 엄청 짧은데 바지가 있으니까 편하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런 투피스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약간 플리츠 같은 그런 재질로 된 나시예요. 이렇게 halter neck 나시인데 여기 이렇게 단추로 잠그는 게 있고 밑에는 프릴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랑 이런 플리츠 고무줄 바지랑 투피스인 그런 바지여가지고 이거 두 개 챙겨가가지고 편하게 입으려고 이것도 가져갈 거예요. 이렇게 halter처럼 된 원피스인데 이렇게 딱 입으면은 halter neck처럼 되어가지고 뭔가 되게 사진도 잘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원피스 하나 또 챙겨가지고 모자 쓰고 사진 찍으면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서 이런 원피스도 한번 가져가 보려고요. 그리고 요거는 셔츠인데 여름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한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딱 나시 입고 겉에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요것도 하나 챙길 거예요. 이건 이제 유니클로에서 구매를 한 나시 탑인데 이걸 이렇게 딱 안에 입고, 그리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이 흰 색깔 바지랑 같이 이렇게 뭔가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닉앤니콜 가디건인데 이것도 재작년엔가 사가지고 엄청 잘 입고 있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로고가 박혀있고 뭔가 흘러내리지 않는 그런 가디건이어가지고 이거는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 겉에다가 입어주면은 살도 안 타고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하나 챙겨줄게요. 이거는 슬로우 무드에서 구매를 했던 청바지인데 이것도 뭔가 편하게 입을 때나 아니면은 수영복 입고 커버업으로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청바지도 하나 챙겨줄게요. 그리고 저는 이제 숙소에 가면 에어컨이 빵빵하게 틀어져 있어가지고 밤에는 좀 춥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긴팔이나 긴 바지를 챙겨와가지고 입는 편인데 뭔가 이런 봄용 긴팔 하나 챙겨가서 입어주면은 온도 조절도 되고 괜찮을 것 같아서 이런 긴팔 하나랑 또 이런 플리츠로 된 엄청 후들후들한 그런 원단으로 돼서 엄청 편해요. 고무줄이고. 그래서 이것도 잘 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것도 잘 때 입는 용으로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막 편하게 입으려고 가져가는 파타고니아 티셔츠예요. 그냥 박시한 티여서 편하게 물놀이 하고 나서 입기도 좋고 그냥 숙소 돌아다닐 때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같이 챙겨줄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수영복들을 챙겨볼 건데요. 이번에 또 수영복을 새로 샀는데 이번에는 가족여행으로 가가지고 약간 비키니 말고 이런 모노키니 같은 스타일의 원피스 스타일의 수영복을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앞에는 좀 뭔가 halter neck 같은 그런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뭔가 노출이 없이 괜찮을 것 같고 여기 치마도 이렇게 살짝 기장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것도 허벅지 위까지 올 것 같아서 여기에 이렇게 로고 같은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것도 포인트고 니트 재질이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몸에 맞게 늘어나가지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캡도 이렇게 다 내장이 되어 있어서 이거 하나만 입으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 구매한 수영복은 이것도 이렇게 원피스 형식의 그런 수영복인데요. 이렇게 리본이 포인트가 되어 있고 가슴 쪽에 이렇게 셔링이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딱 많이 올라와서 부담스럽지 않고 치마도 이렇게 플레어 치마처럼 되어 있어서 뭔가 이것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고요. 이거는 여기 안에 이렇게 바지까지 같이 세트로 있어가지고 뭔가 바지여서 더 괜찮은 그런 느낌이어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산 건데 진짜 딱 기본적인 삼각형 형태의 그런 비키니인데요. 엄청 기본적인 그런 비키니예요. 근데 이거는 단독으로는 안 입고 그냥 래시가드 같은 거 안에다가 입어주려고 이거는 같이 챙기려고 하고요. 또 이번에 이런 래시가드 반팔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비키니를 안에다가 입어주고 이거를 겉에다 이렇게 커버업처럼 입어가지고 살도 안 타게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래시가드 재질의 그런 반팔티도 한번 구매를 했고 또 이런 워터 레깅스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저번에 사이판을 갔다가 살이 다 타가지고 완전 깜둥이가 돼서 이번에는 깜둥이가 <laughs> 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려고 이런 워터 레깅스도 한번 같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같이 수영복 위에 입어서 커버업을 해주려고 구매를 해본 그런 반바지예요. 진짜 나일론 소재여가지고 되게 잘 마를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로고가 조그맣게 있고 되게 고무줄이어서 편할 것 같아요. 꼭 물놀이 할 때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입어도 되게 가볍고 괜찮아서 이것도 하나 챙겨볼게요. 그리고 또 여름나라를 가면 뭔가 속옷을 입기에는 또 덥고 약간 습하니까 이런 거, 전 요즘에 이걸 되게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니플 패치 이런 거 하나랑 이렇게 뭔가 이렇게 모양이 있는 이런 니플 패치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거 하나만 딱 붙여주고 다니면 되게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속옷은 안 챙기고 이런 니플 패치만 챙겨서 한번 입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물놀이 제품을 한번 챙겨볼 건데요. 이건 저번에 이제 여행 갔을 때 같이 썼었는데 이거 쿠팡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가져갈 거고 핑크색이랑 하늘 색깔이랑 이렇게 두 세트 가져갈 거고, 이것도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런 스노클링 장비 저번에 잘 이제 세척을 해놓고 또 이번에 가져가려고 이렇게 챙길 거예요. 색깔이 뭔가 되게 튀어가지고 다른 사람들 거랑 헷갈릴 그런 일도 없고 해가지고 뭔가 컬러풀해서 되게 예뻐가지고 이것도 또 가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방수 가방이에요. 근데 이거는 여기 안에다가 물건을 넣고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버클을 이렇게 딱 채워주면은 절대 물이 안 새거든요. 그래서 호핑 투어 같은 거 갈 때 여기다가 다 넣고 이렇게 해서 갈 때도 좋고, 아니면 그냥 바닷가 같은 데 가서 놀 때도 이거는 메고 놀 수도 있어요. 이거 메고 놀면 둥둥 떠다녀가지고 약간 뭔가 구명조끼 같은 그런 역할도 해줘서 수영을 못하는 사람들도 이거 메고 놀면 다 떠가지고 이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가방을 챙겨볼 건데요. 일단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가방은 이 피브레노라는 브랜드에서 가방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바게트백 미디움 사이즈예요. 근데 이거는 되게 출근할 때도 메고 다니기 좋고 뭔가 잠깐 가까운데 여행 갈 때도 뭔가 메고 다니기 좋은 이런 딱 중간 사이즈여가지고 되게 질도 좋고 뭔가 가벼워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이 엄청 보들보들해가지고 딱 뭔가 만져보면 질이 좋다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좋고, 그리고 요즘에 가꾸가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키링도 같이 팔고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검정 가방에 이렇게 포인트가 되게 키링까지 달아주면 이렇게 뭔가 키치한 느낌으로 이렇게 멜 수 있어가지고 요즘에 출근할 때 되게 잘 메고 있는 그런 가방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거는 구름 바게트 키링 미니어처 백인데요. 그리고 이것도 여름에 매기 좋은 실버 색상으로 나와가지고 뭔가 가볍게 이렇게 여기다가 틴트나 팩트도 넣을 수 있고 차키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조그매 보여도 약간 꽤 많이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거든요. 이름은 키링 미니어처인데 이것도 체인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달아서 이렇게 옆으로 매주면은 이것도 요즘 미니백도 유행이니까 이렇게 미니백처럼 사용해도 손색이 없는 그런 백이어가지고 여름에 너무 잘 들고 다닐 것 같은 그런 백이에요. 그래서 이 백도 이번에 여행 갈 때 같이 가져가서 잘 매줄 것 같아요. 이렇게 옷에 같이 이렇게 매주면 뭔가 포인트도 될 것 같고 간단한 거 챙겨가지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아서 이거 같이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여름 나라에 가면 또 이런 라탄백을 하나 챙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로에베 라탄백도 하나 챙겨가지고 가져갈 거고, 이것도 진짜 여름 내내 엄청 잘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어가지고 뭔가 크기도 딱 적당한 그런 크기여서 이것도 되게 잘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가져갈 거고, 그리고 또 현지에서 쇼핑 투어 이런 것도 가면 여기 이렇게 짐 챙겨야 될 것도 필요해가지고 이건 저번에 사이판 갔을 때 구매를 했던 가방인데 이렇게 뭔가 그물처럼 돼 있는 가방으로 가져가면 물놀이 하고 나서도 젖은 걸 이렇게 넣으면 뭔가 금방 마를 것 같은 그런 가방이어서 이것도 하나 챙겨서 호핑 투어 할 때 짐 다 넣어가지고 가져가려고 이것도 하나 챙길게요. 그리고 다음은 모자들을 한번 챙겨볼 건데 이번에 또 이런 모자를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되게 코디되어 있는 게 예뻐가지고 코디 그대로 뭔가 따라 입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판판한 일자로 된 이런 모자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근데 되게 막상 써보니까 핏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챙길 거고, 이건 이제 물놀이용으로 쓰려고 이런 나일론 재질의 캡모자도 하나 챙겨줄 거고요. 요거는 또 잠깐 조식 먹으러 갈 때 써줄 만한 그런 모자로 되게 이건 핏이 예뻐가지고 이것도 하나 기본으로 챙기고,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구매를 해준 모자인데 이거는 뭔가 호핑 투어 같은 데 갈 때는 배에서 이렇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모자가 날아갈 그런 위험이 있어서 이렇게 끈이 있는 이런 모자를 하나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번에 전 또 가족들도 챙겨주려고 이렇게 가족들 것까지 같이 구매를 해가지고 제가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이런 모자들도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이런 챙의 모자인데 뭔가 이렇게 머리 양갈래로 닦고 딱 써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이 모자도 하나 챙겨줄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물건들을 챙겨볼 건데 요거는 이제 또 쿠팡에서 옛날에 구매를 했던 약통이고요. 약은 필수로 항상 비상약으로 챙겨 다녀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항상 들고 가는 그런 약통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예전에 여행 갔을 때 샀던 건데 바나나보트 선크림이 되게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아가지고 이 높은 걸로 하나 챙겨가지고 가져가려고 해요. 이 선크림이 필리핀에서 구매하면 되게 비싸게 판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걸 쟁여놓은 게 집에 한 두세 개 있어가지고 이거 챙겨갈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런 칫솔 치약 세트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딱 하나로 간편하게 가져갈 수 있고 이렇게 열면 칫솔이 나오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치약을 담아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내가 쓰는 치약을 담아서 이렇게 넣고 여기 이렇게 딱 껴주면 이게 그냥 칫솔이어가지고 되게 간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한번 품절됐어가지고 기다리니까 다시 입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구매를 해봤는데 이런 전기포트를 제가 여태까지는 그냥 호텔에 있는 거를 쓰다가 뭔가 필리핀 갈 때는 조금 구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늘려가지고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코드를 꼽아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이렇게 보온을 해놓을 수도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 이걸 이렇게 짐을 이렇게 최소화시킬 수도 있어가지고 요걸 한번 이번에 가지고 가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이건 이제 아쿠아 슈즈인데요. 항상 가져가서 신던 거여가지고 또 이거 가져가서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가져가고, 그리고 우포스 쪼리도 챙길 건데 이거는 약간 물에 들어가도 괜찮고 물에 젖어도 되는 신발이어가지고 편하게 신으려고 이것도 챙길 거예요. 다음 신발은 뉴발란스 토엔토인데 이것도 물에 젖어도 상관없고 편하고 가볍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신발은 요거 두 개만 챙겨가지고 가져갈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여름나라 갈 준비를 다 해봤는데요. 뭔가 생각보다 짐이 많아가지고 빨리 열심히 한번 싸봐야 될 것 같고, 저는 또 다녀와서 여행 브이로그랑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